소래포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인천둘레길 7코스 해안길 코스입니다. 소래포구에서 역에서 시작해서 동막역까지 약 7km 남짓한 거리, 시간상으로는 1시간 한 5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곳이 소래포구입니다. 새우와 젓갈로 유명한 소래포구. 역시 어르신들이 새우젓을 사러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관광지화 돼가지고 건물들이 거의 시장이라고 볼 수가 없고 관광지화 됐어. 소래포구 꽃게, 갯벌. 아, 역시 인천은 갯벌이야. 갯벌 바닷가를 따라서 데크가 잘 조성되어 있고, 그 중간에 벤치도 있고 쉴 수 있게 공원을 잘 꾸며놨네요. 이 갯벌길 오른쪽은 인천, 왼쪽은 시흥. 아, 어디를 보나 참 아파트 천지네. 갯벌이 참 묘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움푹 패인 데도 있고, 전체적으로는 평평한데 한번 빠지면은 못 나온다는 거 아니야.
인천 둘레길 걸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지금까지 산만 걷다가 이렇게 갯벌, 바다 냄새를 맡으면서 갯벌을 걸을 수 있는 길도 있고, 또 나중에 뒷코스에 가면 옛날 인천의 향취를 느낄 수 있는 옛날 구도심을 걷는 길도 있을 거니까 거기도 또 기대가 되고, 계속 열심히 한번 걸어보자. 이런 멋진 둘레길을 만들어주신 인천시청 관계자들, 또 인천시장님 감사합니다. 복 받으시고 힘내세요. 화이팅! 여기는 해넘이 다리라고 하네요. 이게 인천하고 시흥을 연결하는 다리인데, 양쪽에 갈대도 심어놓고 공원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시흥까지 갔다 한번 오겠습니다. 이제 해안길 끝까지 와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갑니다. 여기 옆에 단독주택들 참 이쁘네. 음악도 좋고. 나는 저런 고층 아파트보다 이런 단독주택, 이건 다가구 주택인데 이런 집들도 참 이쁘네. 바다를 내다보면서 창을 열면 바다가 쫙 펼쳐져 있고 얼마나 좋아. 비쌀 것 같아. 옥탑방이 좋겠다. 옥탑. 여기 걷는 길이 참 이쁘게 돼 있네. 가로등도 있고 왼쪽에는 갈대숲도 있고. 어우, 갈대숲 꽤 넓은데? 자전거 타도 좋겠고. 야, 좋네.
소래역사관에서 왔고, 이쪽으로 직진하면 동막으로 가는데 중간에 금개구리 서식지가 있다고 해서 잠깐 들렀다 가겠습니다. 숲인데 뱀 출몰주의. 뱀이 나온다고. 지금은 안 나오겠지. 가을이니까, 겨울이다 보니까. 이게 이 공원도 참 좋으네. 네, 금개구리가 나오면 좋겠는데. 금개구리. 뱀도 없는데 개구리가 있겠어. 다 들어갔지. 그냥 가는 거지 뭐. 하늘지음 아파트, 한내들 하늘지음 아파트. 인천 탄소 중립의 숲. 아, 인천시가 환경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구나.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나? 금개구리는 못 찾았고 내 갈 길을 찾아야겠다. 어디로 가는 길이냐? 뭐지? 건강하고 밝고 지혜롭게 살. 아, 나무에 다 이름이 있네? 뭘까? 이쪽은 길이 아닌 것 같고. 여기는 무지개 방파제네.
어우, 갯벌이 끊임없이 인천의 상징 갯벌 끊임없이 펼쳐져 있네. 짠! 여기도 갯벌. 짠! 여기도 갯벌. 짠! 여기도 갯벌. 아, 갯벌. 송도 갯벌 습지 보호지역 람사르 등록 습지 3.6제곱킬로미터. 송도 갯벌은 검은머리 물떼새, 황조롱이, 저새 등과 같은 천연기념물. 그래서 건축물, 신축, 증축, 토지, 형질 변경, 흙, 모래, 자갈 또는 돌 등의 채취를 제한한다. 송도 갯벌에서 만날 수 있는 새, 저새, 검은머리 갈매기, 검은머리 물떼새, 흰뺨 검둥오리, 알락꼬리, 마도요, 민물도요. 아하. 여기 갯벌길은 그 항구를 끼고 있어서 대형 트럭들이 많이 다니는데 공기는 아주 안 좋아요. 그 둘레길로는 좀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 여기는 공단인데 무슨 공단인가 모르겠네. 비교적 조용한 편이고, 왼쪽은 유수지가 있고 건너편에는 송도 신도시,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이제 7코스의 목적지 동막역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 공장들 보니까 옛날 생각난다. 여긴 철새 관측하는 데인가 보네. 어디 한번 앉아볼까? 자, 아, 좋네. 철새가 어딨나? 얘들이 오늘은 출근을 안 했나? 별로 안 보이네. 얘인가? 아닌데. 다 퇴근했나? 아, 저쪽에 좀 있구나. 오리들이 좀 있네. 여기는 승기천. 이제 다음 코스 8코스에 8코스는 승기천부터 시작할 텐데 그 승기천입니다. 승기천과 문학산. 동막역은 다 왔으니까 바로 저 앞에가 동막역이니까 오늘은 여기서 끝내는 걸로. 감사합니다.